제가 기독교에서 트젠이랑 동성애를 혐오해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어머나, 그런 비하인드가 있구나. 크크다스님 안녕. 트젠은 소변 어떻게 보시나요? 앉아서 봅니다. 내가 트젠 소변 어떻게 보냐면 그냥 앉아서 봐. 뭐 어떻게 보니? 그러고 앉아서 쉬, 휴지, 닦고, 버리고, 물 내리고. 뭐 어떻게 봐? 뭐 입으로 오줌 싸는 것 같아? 아니면 똥꼬로 소변을 눌까? 소변을 어디로 누긴 어디로나 방광을 통해서 변기에 발사를 하지. 임신 가능해요? 예, 기본이 쌍둥이야, 얘. 왜 이러고 앉아있어? 딸은 어떻게 잡으시나요? 잡을 게 없는데 어떻게 잡아? 그게 없는데 어떻게 잡아? 정말. 그럼 님은 어떻게 해요? 예. 그런 질문은 풍을 쏘면서 하려무나. 알겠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어떻게 하겠어? 남자 보면 이성적인 감정 드시나요? 저 패고 싶어. 너 같은 새끼 보면. 응. 목소리가 왜 그래요? 니는 얼굴 왜 그런데? 화나냐고요? 저 화 안 나요. <laughs> 화난 척 하는 거지. 이 정도 가지고 뭐 화가 나. 그냥 아, 그러려구나. 또 모질이 하나가 기어왔구나 싶지 화도 안 나. 살짝 남자의 느낌이 보이네요. 뭐 살짝 보이면 됐어. 얘. 방구석 초이스 뒤집어집니다. 제가 기독교에서 트젠이랑 동성애를 혐오해서. 하나님도 너는 혐오해, 이 새끼야. 내가 왜 저딴 걸 만들어놨을까 하면서. 알겠니? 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빡쳐가지고 십자가 부시고 다시 일어나실걸? 네 얼굴 보면? 응? 3일 만에 부활? 야, 네가 옆에 있어봐라. 빡쳐가지고 3시간 만에 부활하셔. 알겠니? 할렐루야다, 이 새끼야. 이거 뭐하는 놈이야, 너는. <laughs> 목사님이 뭐라 생각하실까요? 너 목사님한테 네 아프리카 본다고 먼저 고백부터 해봐. 목사님, 목사님, 제가 딸을 어떻게 잡는지 물어봤사옵니다. 저는 남들 소변 누는 게 너무 궁금해요, 목사님. 목사님은 딸을 어떻게 잡으시나요? 목사님은 소변을 어떻게 보시나요? 물어봐, 목사님한테 가서. 가서 목사님한테 물어봐. 그렇게 목사님 말 잘 들으면. 뭐라 너? No?
이 일베 새끼가 목사님이 너 일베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너 말이야, 너 일베 끊어 이 자식아. 목사님한테 가서 당장 회개하고 와. 목사님, 저는 목사님이 어떻게 딸을 잡으시는지 궁금합니다. 목사님은 딸을 어떻게 잡노 이기야 하고 와봐. 일베 새끼야. 예수님이 그래 가르치드나? 어? 니 예수님이 그리 가르치드나? 아, 회개합니다. 나는 쇼부 봤어. 난 하나님이랑 쇼부 봤어 방금. 알겠지? 그러니까 너도 빨리 가서 회개해. 왜 기어들어와서 지랄이야. 도망갔나? 어디 갔니? 배충아 어디 갔니? 오히려 내 주변에 있는 진짜 기독교인들은 나를 배척하지 않아. 진짜로. 아니 진짜 내 주변에 어떤 교회 다니는 사람이 나한테 해준 말이 있어. 내가 물어봤어. 너는 교회 다니는데 내가 트랜스젠더인 게 괜찮아? 그랬더니 걔가 하는 말이 신은 실수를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튀어나온 것도 이유가 있대. 자기 기준에서 보면. 그거 듣고 내가 아, 이게 진짜 그런 크리스찬들이구나 생각을 했어. 너는 신의 실패자. 이게 아니라 신은 실수를 안 하니까 네가 이렇게 태어난 것도 신의 뜻이래. 또 나는 그 말 듣고 와 이게 진짜 이게 종교인이구나 싶더라고. 그게 진짜 아까 같은 애들은 이제 종교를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이용하는 애들이고 진짜 그 종교를 믿는 사람은 그 신을 진짜 믿는 거야. 그러니까 실패가 없다. 실수가 없다. 그러니까 너도 실패 아니다. 뭐 그러더라고. 응. 누나 소개팅마다 계속 안 되면 포기해야 하나요? 계속 소개팅 하나요? 본인에게 무슨 문제가 있나요? 거울은 봤어요? 이유가 많지. 아니면은 뭐 여자랑 있을 때 어는 거 아닐까? 얼어붙으면 그럴 수도 있어. 거울은 농담이야. <laughs> 왜 안 될까? <laughs> 미안해. 아, 미안해. 지금 내가 저기 아까 걔랑 싸우다가 미안해. 왜 안 될까? 소개팅이 왜 안 될까? 미안해. <laughs> 미안해. 내가 본의 아니게 상처를 준 것 같아. 옛날에 만나던 남자 중에 독실한 기독교인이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laughs> 나보고 기도하자 그러더라고. 근데 내 면전에서 내 손을 붙잡고 뭐 이 어린 양을 구렁텅이에서 뭐 구해주시옵소서. 근데 내가 구렁텅이인가? <laughs> 그럼 넌 나 왜 만나러 왔니? 그리고 이제 좀 해피타임 갖기 직전에 기도를 하고 시작하는 거야. 와, 산통 깨더라.
한창 하는데 방언해. 컨셉인지 진짠지 또라이 많아요 세상에. 한창 하는데 신음소리가 아니라 방언이 터지더라고. 와, 이거는 과연 성스러운 것인가 아니면은 성스러운 것인가? <laughs> 섹슈얼한 성인가 아니면 세인트한 성인가? 그런 사람도 있어. 진짜 별의 별놈이다. 별의 별놈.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여기서 이렇게 외도를 하고 돌아가서 집에서 기다리는 저의 처와 자식들에게 걸리지 않도록 살펴주시옵소서. 주의 보살피는 손길 아래서 성공적인 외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신성모독인가? <laughs> 아니 진짜 그랬다는 건 아니고 유부남인지 아닌지 몰라. 아니야 진짜 그랬다는 건 아니야. <laughs> 내가 그냥 하는 말이야 지금. 진짜 그랬다는 거 아니야. 진짜 그랬다는 건 아니고. 자 여러분, 저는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저녁? 편안한 잠자리, 행복한 꿈 꾸세요. 안녕. 안녕. 뿅.